지금 미국하고 일본은 한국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거는 군사 안보 쪽으로, 그리고 반도체 기술로 한국의 모든 것이 필요해요.
너무 성급한 면이 있었다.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어요.
윤 정부가.
근데 왜 했냐? 어떤 분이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본에 보복할 테니까요. 그때로 보복한다라는 이야기는 2019년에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뭐, 저 수출 규제도 했고요.
예.
또 화이트 리스트에서 배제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게 어떤 효력도 사실 없었습니다.
예.
시간이 걸렸다라는 것 뿐이고 뭔가 불편하고 그런 것 뿐이에요. 한국에서 일본에 수출을 하는 것은 팬데믹 이전에는 4.7%, 아, 4.9%인가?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4.7%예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권 쪽에서 말하는 것은 이게 앞으로 0.2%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예, 이러면 수출하는 거.
수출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일본이 지금 굉장히 기뻐하고 있는 것은 한국에 대한 일본의 수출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늘어날 것이다. 아.
지금요, 일본이 우리 한국에서 보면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는 수입 국가로서는 중국 다음에 2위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일본이 11%.
맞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이 22%, 33%가 될 거예요.
아.
예, 그러나 이쪽에서 일본에 수출하는 것은 그냥 5% 정도로 계속 무역 역조는 늘어날 것이고, 예, 그러니까 일본이
예, 예. 늘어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속으로 좋아하겠네요.
엄청나게 좋아하고 있는 거 지금.
일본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번에 기시다 수상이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독도 얘기도 꺼냈고 위안부 합의를 박근혜 정부 때 한 걸 합의를 이행을 해라 이렇게 요구를 했고,
네. 이해해라. 예, 예. 일단 NHK가 보도했기 때문에 어떤 근거는 있을 것이다.
예, 사실이다. 예, 예.
네, 그러나 일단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했다라기보다 일본 쪽에서 일반적으로 권했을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랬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대통령실에서도 많이 부정을 사실 안 했거든요.
예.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특히 독도 문제는 몰라도 위안부 문제는 확실하게 이야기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유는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에 이명 합의에 이거는 문재인 정권 때 검증했을 때 나온 이명 합의가 있었다.
예.
그거는 서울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 이전 문제입니다.
예.
소녀상을 이전해라. 그리고 그거는 그 이면 합의 때 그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다음에 탄핵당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이 돼가지고 이행을 안 했던 것입니다.
이면합의. 예, 못했죠. 안 했죠. 예, 예.
그리고 일본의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것은 소녀상이거든요.
그렇죠. 좀 치우.
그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이 독도 문제를 안 여쭤볼 수 없고요.
네.
그리고 교수님께서 연구를 많이 하셔서 이걸 독도 문제를 자꾸 우리 나라에서 자꾸 이 정부한테 독도 문제를 확실히 하라. 예.
국제법으로도 예를 들면 일본 정부가 나서서 독도는 일본 영토다 라고 할 때는 이쪽에서도 한국 정부가 나서서 반대해야 합니다.
예. 아, 그렇죠.
반론을 제기, 그거는 적어도 반론을 제기해야 합니다.
반론 제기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인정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대가 국가 혹은 국가에 준하는 주제일 경우는 정확하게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예, 예. 예. 반론을 해야 돼요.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역사적으로 지정학적으로 한반도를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세력이기 때문에.